내 곁에만 그렇게 있어줘요. 처음 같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보다 더 그대를 아낄게요. 눈물도 없을 만큼 상처도 지울 만큼 살 수도 없을 만큼 사랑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기자의 왜떴을까 TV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보컬 그룹이죠. 브라운아이드소울 콘서트장에 다녀왔습니다. 사실 제가 가요 기자 생활을 하면서 국내 거의 모든 가수들의 공연을 봤다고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닌데요. 한번 공연을 보면은 다음엔 별로 또 보고 싶지 않은 공연이 있어요. 왜냐면 레퍼토리가 예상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근데 공연을 하게 되면 매번 가서 챙겨보는 가수가 있어요. 제게는 브라운아이드소울이 그런 가수인데요. 이번 공연도 연대 노천극장에서 했는데 숲과 이렇게 나무와 어우러진 조금 자연 친화적인 공연이어서 굉장히 좀 힐링 받고 왔습니다. 이번 공연은 지난해 봄에 이어서 1년 반 만에 열리는 공연입니다. 7,500석, 그러니까 노천극장이 7,500석이죠. 한 번에. 그래서 양일간 15,000석의 관객을 동원했는데요. 사실 브라운아이드소울 하면은 워낙 대형 그룹이고 티켓 파워가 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체조 경기장에서 해도 몇 회를 해도 아마 매진이 됐는데 이분들이 노천극장을 선택한 나름의 이유가 있다고 해요. 그 이유는 노천극장이 호흡이 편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특히 나얼 씨 같은 경우는 고음을 내지르는 경우가 많은데 갑갑한 이런 체조 경기장보다는 노천극장의 경우는 확 트여있기 때문에 고음을 노래를 내지를 때 호흡할 때 굉장히 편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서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 보였어요. 첫날에는 화약이 터져가지고 멤버들이 호흡하는데 되게 애를 먹었다고 하는데 저 둘째 날 갔거든요. 근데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 보였습니다. 노천극장 하면은 국내 발라드 가수들이 좀 선호하는 공연장이기도 하고요. 왜냐면 성시경 씨도 이곳에서 축가 공연을 매년 좀 하기도 했었고 국내 대표적인 브랜드 공연이죠. 10월에 눈 내리는 마을도 이곳 노천극장에서 공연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번 콘서트의 제목은 지난 9월 30일 발매한 앨범이죠. It's Alright, 그 앨범과 동명의 제목인데요. 제가 혹시나 인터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좀 수소문 해봤는데 인터뷰는 못했고요. 대신 이렇게 사인 CD를 받았어요. 너무 귀엽죠? 여기 나얼 씨 사인도 있고 정엽 씨 사인도 있고 이 앨범 자체가 뭐 나얼 씨가 제작한 앨범이죠. 나얼 씨가 워낙 뭐 미술을 전공하시기도 했고 대학에서 너무 귀엽죠. <laughs> 이번 콘서트에서 이번 앨범 수록곡들을 되게 많이 불렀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기존의 브아솔의 어떤 히트곡이죠. 뭐 러브 발라드라든가 뭐 내려놔요라든가 비켜줄게 같은 그런 기존의 타이틀곡도 많이 불렀지만은 이번에 아까 말씀드렸던 신곡도 많이 했고요. 그동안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았던 곡, 그리고 또 타이틀인데 그만큼 좀 많이 노래를 부르지 않았던 곡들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특히 Promise You 같은 곡은 12년 만에 거의 처음으로 공연에서 노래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동안 몰랐던 브아솔의 새로운 노래를 좀 알 수 있어서 되게 되게 개인적으로 좋았었고요. 브아솔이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방송 활동이 전혀 없는 그룹이잖아요. 그 4명이 동시에 무대를 선 방송을 출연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해요. 그만큼 이분들의 근황을 알려면 콘서트장에 <laughs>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본인들의 TMI 또 근황을 얘기했어요.
저는 뭐 작년에 비해서 그래도 조금 이 역류성 식도염이 조금 좋아져서 살도 한 1kg 정도 쪘고요. 좀 변화가 있다면 좀 피부색이 조금 이 선탠을 해서 조금 제가 괌에 놀러 갔다 왔는데 그 태운 게 좀 아까워서 태닝을 좀 했습니다. 뭐 티가 잘 안 나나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나얼 씨는 역류성 식도염에 걸렸다든가 뭐 여러 가지 뭐 정엽 씨는 뭐 안 사장님, 베이커리 사장님이 됐고 영준 씨는 뭐 아기를 낳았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좀 재밌었어요, 개인적으로. 이분들이 다 자기들이 말을 못하고 투박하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저는 의외로 웃긴 포인트가 <laughs> 있는 것 같아요. 말만 하면 좀 이렇게 좀 웃기고 나얼 씨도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좀 웃긴 것 같아요. 나름 유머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신감을 가지고 인터뷰를 좀 많이 <laughs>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은 기자님, 혹시 나얼 씨 인터뷰한 적 따로 있으세요?
네. 네. 있죠. 아마 가요기자 중에서도 나얼 인터뷰한 사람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워낙 인터뷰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근데 제가 두 번이나 인터뷰한 적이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초년병 시절에 나얼 씨를 너무 인터뷰하고 싶은 거예요. 너무 궁금하고 어떤 사람일까 되게 궁금하고 음악적으로 되게 궁금해서 제가 잊혀지지도 않아요. 되게 예전에 예술전당에서 나얼 씨가 무슨 미술 전시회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막 달려갔어요. 그래서 막 어떻게 어떻게 수소문 해가지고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술전당 이렇게 의자에 나란히 앉아가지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되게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 이분이 낯을 많이 가린다는 이야기 때문에 혹시 아무 얘기도 안 해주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이분이 1대1 인터뷰 되게 강하시더라고요. 되게 허물없이 얘기를 잘 해주시고 또 뭐랄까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수다스러웠나? 이럴 정도로 말을 계속 <laughs> 하셔가지고 인터뷰 때 되게 좋았었어요, 그때. 예. 이번에 이제 이것 때문에 다시 인터뷰 찾아봤는데 그때 뭐 자기가 60년대 이제 흑인 음악을 토대로 하지만은 기계음을 최대한 배제하고 사람 냄새 나는 어떤 음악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했었는데 그런 어떤 원칙이 10년 넘게 지켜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이번 공연 되게 좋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후에도 이제 콘서트 싱글 솔로 앨범 낼 때도 한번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되게 분위기가 좋았었고 앞으로도 좀 인터뷰 좀 해주세요. 아무튼 이번 공연에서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원래 브아솔 공연을 가시면은 팬들은 아시겠지만 4명의 각기 다른 4명의 어떤 솔로 무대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솔로 무대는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그 대신 4명이 함께 꾸미는 그런 함께 부르는 노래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멤버들의 어떤 솔로 무대를 못 봐서 아쉬웠어 이런 분들도 있었는데 뭐 저는 또 4명의 또 화음, 하모니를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뭐 그중에서도 뭐 나얼 씨의 목소리는 뭐 여전히 변함이 없더라고요. 예. 한국인의 사랑하는 목소리, 대한민국 4대 보컬리스트 아니겠습니까? 김나박이 중에 한 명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얼 씨 목소리 되게 좋아하는 게 세련되면서도 따뜻한 게 약간 상반된 매력을 동시에 갖고 있는 목소리가 되게 좋아요. 세련되면서도 따뜻한 음색을 가지고 있고 약간 동양적인 좀 한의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또 약간 서양적인 soulful한 목소리. 그래서 아마 그렇기 때문에 한국형 R&B를 대표하는 목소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실 뭐 이분들 16년이나 같이 음악을 했다고 해요. 근데 아이돌도 그렇고 사실 팀이 깨진 이유, 가장 큰 이유가 사실 팀 내 불화 때문이거든요. 근데 형제처럼 꾸준히 음악을 한다는 자체에 저는 굉장히 좋은 점수를 드리고 싶고 되게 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제이스처럼 60년 동안 음악을 한 오제이스처럼 같이 음악 활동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때까지 계속 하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예, 브라운아이드소울 하면은 뭐 한국형 R&B 소울의 대표적인 주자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 앨범 여러분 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뭐 1920년대 모타운 스타일부터 1970년대 어떤 블루 아이드 소울이라든가 컨템포러리 R&B까지 다양하게 흑인 음악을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근데 뭐 여러 가지 또 다른 시각에서는 너무 흑인 음악의 재현에 골몰하느라 또 기존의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좀 짙은 R&B, 좀 한국형 R&B의 색채는 좀 옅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Sing Your Song이라든가 Right이라든가 이런 곡 들어보면은 이번에 타이틀곡도 그렇고요. 이지 리스닝 계열의 좀 이렇게 편하게 들을 수 있는 또 브아솔의 새로운 면을 좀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거든요. 밝은 노래도 많았고. 그래서 저는 그래도 하프 앨범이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다음 또 나올 반쪽 앨범이 기대가 되고 또 이번 앨범에서 그런 노래를 좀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저는 뭐 각자 또 브아솔의 또 최애곡이 있으시잖아요. 저에게 최애곡을 물으신다면 저는 Everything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어느 날은 이제 노래방에서 좀 <laughs> 불러본 적도 있어요. <laughs> 노래방에서 불러본 적도 있는데 민폐죠. 민폐인데 그냥 너무 이 노래가 좋아가지고 근데 의외로 이렇게 그냥 혼자 부르면 되게 좋더라. 부르는 것만 해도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번 곡에서 그 노래는 못 들어서 아쉬웠는데 그런 사람에게 이 노래 되게 뭉클하잖아요. 결혼하게 되면 정말 축가에서 꼭 듣고 싶은데 아무튼 <laughs> 그날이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노래가 되게 뭉클했었고 마지막에 My Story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세 가지 곡은 정말 뭉클한 그런 지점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번 공연에서 제가 굉장히 놀랬던 게 우리 박효신 씨 공연 리뷰 때도 기억나시겠지만 그때도 20대 관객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번 공연도 20대 관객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노천극장 이렇게 언덕 올라가는데 주변에 다 대학생 같은 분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물론 요즘 분들은 동안이 워낙 많으시니까 그런가? 아니면 밤이어서 그런가? <laughs> 그랬는데 아무튼 근데 20대 분들 되게 많아서 놀랬고요. 그래서 주변 분들이랑 가요 관계자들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방송 활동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20대까지 팬층이 넓어졌나 그리고 나름 분석을 해봤거든요. 근데 요즘 가요 차트 보면 몇 달째 이제 발라드가 되게 초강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돌 음악은 거의 찾아볼 수 없고 요즘 20대들도 굉장히 발라드를 많이 듣는데 발라드를 듣다 보면 원류를 따지다 보면 원조를 따지다 보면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음악을 안 들을 수가 없다. 이렇게 또 결론이 됐고 특히 요즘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뭐 나얼의 커버 영상도 되게 많잖아요. 노래 좀 하신다는 분들은 한 번씩 다 커버 <laughs> 영상 하시잖아요. <laughs> 그러기도 하고 또 뭐 외국인들의 원래 노래 잘하니까 또 나얼이나 브아솔의 어떤 리액션 영상 이런 것들이 많이 퍼지면서 20대 분들도 많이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또 이전에 스티비 원더가 뭐 극찬했다 나얼 씨 목소리에 대해서 또는 뭐 에릭 베네가 뭐 정말 사랑했을까를 뭐 리메이크했다 이런 사실도 뭐 중요한데 아무래도 이렇게 좀 많은 또 일반 분들 많은 팬분들이 이렇게 또 뭐랄까 커버를 하면서 브라운 아이드 소울이 더 많이 이제 인지도가 넓어진 것 같아요. 노래 잘하는 가수들은 시대가 지나고 세대가 지나도 이제 알아서 찾아 듣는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대한민국의 참 미래는 밝다 이런 <laughs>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저도 마지막에 이제 My Story 들으면서 되게 울컥했어요. 예, 이제 브라운 아이드 소울이 마지막에 앵콜곡으로 My Story 부른 게 되게 오랜만이라고 해요. 저도 이날 되게 솔직히 되게 힘들었거든요. <laughs> 부산 영화제에서 끝나고 취재 끝나고 KTX 타고 이제 막 노천극장에 도착해가지고 몸도 마음도 너무 지쳐가지고 막 울고 싶은데 진짜 눈물 나더라고요, 진짜. 근데 이제 브아솔의 목소리의 특징은 정말 치유와 어떤 위로의 힘이 있다는 것 같아요. 많이 오래 롱런할 수 있는 이유가 보면은 그래서 따뜻한 음색 그런 것들 그리고 다른 뭐 이렇게 위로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음악을 듣다 보면 이렇게 삶을 반추하게 돼요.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나 이렇게 맨날 노래 감상적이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위로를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다, 그동안 잘 살았다, 수고했다 이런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를 또 받을 수 있는 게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어떤 음악적인 힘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추운 가을이잖아요. 브라운 아이드 소울 노래 들으시면서 좀 따뜻하고 좀 이렇게 감성적으로 풍부한 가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부산이랑 또 대구에서 공연이 남아있다고 하니까 혹시 여유가 되시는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한번 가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다음번에 저희가 더욱 알차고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만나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가시기 전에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지쳐버린 시간 속에서 그대만이 날 노래하게 지킬 수 있게.
My story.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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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감사합니다.